아치라인 2019에서 적층벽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에서 속성 들어가시면 내가 앞으로 명령을 통해서 그릴 벽의 속성이 나타나는데요. 하단에 이 벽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름을 누르면 세트 창이 나타나고요. 자, 여기에서 새로 눌러서 이름을 하나 지정을 하겠습니다. 300월 이렇게 지정을 할게요. 자, 디렉토리는 요 상위에 있는 요 경로를 말하는 건데 새로 만들고 싶다면 이름을 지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하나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장 범위는 이 프로젝트, 이 파일에서만 쓰겠다면 이 프로젝트 파일 전체 내 PC에 저장해 놓고 쓰겠다면 위에 옵션을 선택을 합니다. 자, 현재 300 월이라는 벽이 테스트라는 카테고리가 생성이 되고 하위에 생성이 됐습니다. 자, 밑에 보면은 요 속성창 하단에도 테스트에 300 월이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트창은 닫고요. 자, 이 벽의 속성에서 적층을 누릅니다. 벽 적층에서 지금은 적층이 하나죠. 하나의 적층으로 생성이 됐고요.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자, 재질은 모두 벽돌로 나타나는데 두께를 먼저 지정을 하겠습니다. 190. 자, 주변 중간에 들어가는 여기 단열 영역은 50, 그리고 치장 조적이라고 하죠. 이 부분은 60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재질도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를 선택을 하고요. 단열재에서 단열을 선택을 하고요. 마지막 부분은 이제 벽돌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재질을 바꾼 건 여기 미리 보기에 지정되는 사항은 아닙니다. 3D에서 봤을 때의 재질이겠죠. 자, 해치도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세 줄 무늬로 45도 각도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단열 부분 각도는 없고요. 50, 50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벽돌 부분은 패턴이 아니라 solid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회색으로.
자, 평면에서는 이렇게 표시되는 부분이 되겠죠. 확인하겠습니다. 바로 확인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변경을 해준 사항이 있기 때문에 자, 다시 세트창에서 수정을 한번 눌러줍니다. 한번 다시 저장을 해주는 거죠. 변경사항을 확인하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2D 상에서도 3D 상에서도 단열층, 구조층, 그 다음에 외부 마감, 조적층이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재질이 여기 내부에 보이는 것과 여기 외부에 보이는 게 다르죠. 자, 이 벽의 속성에 들어가서 자, 여기에서 표현되는 부분이 요 3D에서의 요 면에 표현되는 재질을 결정을 합니다. 자, 외관의 재질을 우리 벽돌로 다시 한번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재질이 변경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